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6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36장 1절에서 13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 때 주의해야 할 세 가지 규례를 주셨는데요. 두 가지는 민수기 35장에 기록되어 있고요. 마지막 한 가지 규례가 오늘 본문 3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규례는 레위인들에게 땅을 주지 않는 대신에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진 48개 성읍에 살도록 하신 것과 그 중에 6개 성읍을 도피성으로 지정하여 과실치사를 행한 사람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민수기 36장에 기록된 마지막 규례는 딸들이 상속을 받을 경우 다른 지파의 남자에게로 시집가지 말라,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민수기를 쭉 봐왔는데요. 이 민수기에는 인구조사, 또 하나님이 주신 갖가지 명령들, 규례, 예언, 족보, 시 등 엄청난 내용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마지막 끝나는 이 36장은 조금 사소해 보이지 않습니까? 거대한 내용들을 담고 있는 민수기의 결론 부분이 이제 마지막 장이잖아요. 끝나는 결론에 해당하는 부분일 수 있는데, 그 부분이 딸들이 상속받은 땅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지파 남자에게로 시집갈 수 없도록 정하셨다는 그 내용으로 채워져 있는 것이 조금 의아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마지막을 이런 내용으로 끝낸다고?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말이죠. 근데요, 이것은 민수기가 독립된 책이 아니라 모세오경의 큰 내용 속에서 스토리가 이어지고 있다, 이거를 보여줌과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수기 36장의 내용으로 끝이 아니라 이제 신명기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고요. 또한 민수기 36장의 내용이 이게 이제 사소한 내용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40년간 불순종과 반역을 일삼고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는 겁니다. 이들이 광야 40년 생활을 벗어나면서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으로 진입하게 되는 거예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었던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었는데 오늘은 그걸 중심으로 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스라엘 족장들이요, 확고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다는 겁니다. 민수기 36장에 기록된 내용은 므낫세 지파의 두령들이 모세와 이스라엘 족장들에게 나와서 시민법, 상속법 흠결의 문제를 제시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 내용 중에는 백성들의 삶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담겨져 있는데, 먼저 이 문제를 제기한 시점이요, 아직 가나안 땅을 차지한 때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슬로브핫의 딸들을 기특하게 여기신 이유가 여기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설교하면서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직 차지하지도 못한 그 땅을 자기 땅인 것처럼 믿고 광야에서 소천한 그 아버지의 이름을 이어받게 될 땅을 우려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믿음을 기특하게 여기셨던 거지요. 아직 받지도 못한 땅이었는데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되면 분명히 차지하게 될 텐데 아들이 없으니까 그러면 아버지의 이름으로 땅 못 받고 그럼 없어지는 거 아니야 뭐 이래가지고 믿음으로 그 땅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질 그 유산에 대해서 믿음의 요구를 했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거에 대해서 아예 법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근데 민수기 36장이 더욱 중요한 이유는 이제 슬로브핫의 그 다섯 딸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족장들이 가나안 땅을 이미 차지한 것처럼 여기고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두령 족장들은 모세에게 나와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면 므낫세 지파도 차지하게 될 텐데 딸들이 상속한 땅을 가지고 다른 지파 남자들에게 시집을 가면 이거 문제가 생기지 않겠냐. 우리가 받은 땅이 다른 지파로 넘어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문제를 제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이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자기들도 차지하게 된다고 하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던 거죠. 이거는요, 가나안 땅이 오직 믿음 있는 자들만 들어갈 수 있다는 복음의 대원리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은 누가 들어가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말씀을 조금 더 의심 없이 믿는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에요. 뭐 당연한 말을 그렇게, 예, 그죠? 그럼 왜 그 요즘 광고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당연한 말 아닙니까? 아, 그럼 당연한 대로 살아보라고 그런 광고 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그렇게 당연하게 믿는 대로 살고 있습니까? 믿음이란 삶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머리로만 믿는 게 아니라 그렇게 천국이 있음을 내 삶으로 보여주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종종 말씀드리지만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심은 딱 그 이유예요. 아직 주님을 몰라서 천국에 대한 존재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 사람들에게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뭐를요? 천국이 있다는 거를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는 건 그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게 민수기 36장이 보여주는 거고요. 이들은 이제 모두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삶을 사셔서 나중에 천국에 가서, 그죠? 우리 모두가 기쁨으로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확실한 소망의 사람들이 되었어요. 오늘 본문 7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다 각각 자기 지파의 땅을 차지하게 된다는 내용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할당받은 지파의 땅은 줄어들지 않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요, 모든 지파 모든 백성들이 남녀 구별 없이 모두 가나안 땅에서 기업을 확실하게 받게 될 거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한 사람도 제외되지 않고 땅을 모두 받게 될 거다라는 말씀이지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땅 한 평 갖지 못했거든요. 40년 동안 그냥 광야를 방황했을 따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을 모두 갖게 될 거라 말씀하셨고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갖게 되고 그 땅은 다른 지파 다른 사람에게 소유권이 넘어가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분 좋은 소망의 말씀입니까? 그죠? 우리에게도 그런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천국에 가면 우리의 소유가 있대요. 상급이 있고, 네. 소망이 넘치는 거죠. 이거는요, 그냥 막연한 꿈 같은 얘기가 아니고요, 확실한 소망이고 산 소망입니다. 이 소망은 성도들의 건강한 신앙생활에 필수적이고 기본적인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고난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도 예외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도 고난 있잖아요. 살면서 어려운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제 좀 해결됐나 싶으면 또 다른 게 생기고, 이제 좀 해결됐나 싶으면 또 다른 문제가 터지고. 근데 성도는 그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습니다. 왜요? 우리에게 상 주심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천국에서 땅을 주시고 그 땅을 영원히 남에게 빼앗기지 않게 하신다는 사실, 이게 성도의 소망이지요. 천국에선 어쨌거나 여기서나 이런 마음이 아니라 우리는 천국을 소유했고 그 천국을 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민수기 36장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분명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확실한 순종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민수기 36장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슬로브핫의 딸들이 보여주는 반응으로 이제 끝나는데, 너희는 아버지의 땅을 상속받으라. 그리고 지파의 땅이 줄어드는 걸 막기 위해 므낫세 자손 지파의 남자에게만 시집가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말씀대로 순종해요. 예.
여기 6절을 보면 표현이 재밌지 않습니까? 저는 이거 볼 때마다 참 재밌는데 뭐냐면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라. 마음대로 가래요. 예. 그래, 가고 싶은 대로 가. 마음대로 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이게 뭐 마음대로야. 그죠? 진짜 마음대로는 12지파 아무데나 가라. 이게 마음대로잖아요. 근데 어쨌든 마음대로인데 요 안에서 마음대로 가. 요런 얘기잖아요. 이게 좀 반발심이나 거부감이 들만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요. 그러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은 믿음으로도 모범을 보여주었지만 순종으로도 모범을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그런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인간적으로 삐딱하게 생각하기 시작하면은요, 그 명령이 참 부당해 보여요. 좀 답답해 보이기도 하고요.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들면 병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네. 신앙생활 하면서요, 이렇게 이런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이렇게 편안하게, 아 그럼요, 막 아우 참 재밌게 표현을 해놓으셨네요, 이런 생각이 들면 내가 지금 별로 문제가 없다는 얘기인데요. 이런 얘기를 이렇게 들으면서 아, 참 뭐지? 막 이러면 뭔가 내가 지금 신앙생활 하면서 문제가 있는 겁니다. 문제가 있다 그러면 진단을 하고 바꾸면 돼요. 왜 자꾸 문제 있다 그래? 뭐 이런 생각 하지 말고 내가 바뀌면 되는 거라고. 우리에게 주신 명령들에 대해서요, 우리가 순종하잖아요. 그러면 자유함을 누립니다. 순종하잖아요. 복을 누려요. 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몸부림칠 때, 그러니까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순종은 하는데 적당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거 넘어서야 기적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잔머리 굴리면서 내가 막 이렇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멘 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은혜와 능력을 부어 주실 겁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 계신 저 천국에 있고요, 천국에 들어가 얻게 될 영원한 기업에 있는 줄 믿습니다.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복을 받는다. 이게 민수기의 결론입니다. 예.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믿음과 소망과 순종의 삶을 사셔서 하나님 예비하신 이 땅에서부터 말이죠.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 예비하신 크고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살다가 이 땅의 삶을 마치고 나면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 예비하신 그 상급, 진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눈에 보이는 대로 살려고 막 그렇게 아둥바둥하고 막 마음 졸이고 좀 그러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요? 마음을 좀 넉넉하게 갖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길 잘 걸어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또 천국의 소망도 주셔서 이 땅에서 살지만 눈에 보이는 대로가 아니라 그 천국을 소망하며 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믿음과 소망을 가진 사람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인데, 내가 정말 천국에 속한 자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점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의 원리대로 순종하여서 천국에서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와 복 가운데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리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